여기 보니까 우주그루브도 되게 많이 나왔네. 티모 한번 해볼까? 강철심장 티모 어때? 그지? 착취 들면은 강심 나쁘지 않을지도. 오, 삼 티어. 오, 진짜로 강심 저게 있는데요? 승률 개처참하죠? 그냥 가던가 하자. 내셔 균열 악보 가야겠다. 칼픽! 우주그루브 티모 갑니다. 오, 귀엽다. 기본 색깔이 제일 낫네, 색깔은. 근데 좀 티모 아닌 것 같죠? 럼블 같아. 그 우주그루브 럼블 일러스트 보면은 이렇게 생겼거든요? 그 럼블이? 비슷하게 생겼는데? 아, 빅토르네. 와, 나 뭐야, 나 티모 칠 레벨이야? <laughs> 나 티모 칠 레벨임, 얘들아.
티모 할 거야.
우와, 모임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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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할 때 미러볼 나와. 저거, 저 전설 스킨이라 그런가? 대박이다. 아, 은신했을 때 나오는 거야? 대박이다. 우와, 은신하면 나오는 거네. 어, 귀여워. 어, 고양이들 데리고 다니는 거 봐. 오, 물었다. 맛있겠다. 오, 나이스인데. 우와, 대박인데. 좋겠다. 아무튼간에. 오, 예쁜데? 혼자만의 춤판을 벌이는. 걷는 거 근데 티모같이 걷질 않네. 거의 뭐 런웨이 걷듯이 걷네요. 평타 무슨 비눗방울 부는 것 같다. 그죠? 비눗방울 부는 것 같다 아니라 비눗방울 부는 게 맞네. 우와, 개귀여움. 개귀엽다. 오, 독도 뭔가 뽀글뽀글 저렇게 나오네. 아닌가? 원래 저런가? <laughs> 독은? 잘 모르겠다. 어, 귀엽다. 음, 즐겨가 확실히 쉴드 때문에 힘들긴 하네. 아, 티모 장인들 카시 아닌 빅토르 밴한데? 아, 진짜? 아트록스는 옛날 메타구나. 근데 아트록스도 힘든데 말이야. 음, 유지력이 안 되네. 심지어 쟤는 선공 들고 와가지고 그냥 긁기만 하니까 좀 치사하다. 오, 그런 채만 하면 재밌냐. 맞다이 까면은 지나? 지겠다. <laughs> 후반엔 이, 아, 후반엔 이길라나? 아, 근데 계속 짤짤이 맞으면 지는 것 같긴 한데. 짤짤이 맞으면 지긴 하는데, 아씨, 뭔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쉽네. 어, 귀여워. 음. 오, 무빙 좀 찰지긴 하네. 귀엽네요. 일단 뿌려봐야지. 얍. 뭐? 뭐지? 뭔가, 뭔가 토끼 같기도 하고 젤리 토끼 같이 생긴 애네. 진핵동물처럼 생겼대. <laughs> 컨트롤 일. 오. 컨트롤 이. 와, 도발 대박이다. 빵댕이 흔드는 거 봐. 아, 근데 빅토르를, 빅토르랑 딜교를 아예 할 수가 없다. 쟤랑 딜교도, 제가 딜교도 안 해주고. 그죠? 어쩔 수 없나? 어? 오, 잠깐만. <laughs> 어, 생각보다 아프다. 야. 오, 버섯이 색깔이 다르다. 얘 보라색, 초록색, 주황색. 오, 퀄리티 진짜로 괜찮을지도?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님. 내가 지게 생겼다는 게 문제임. 아, 개재미없어, <laughs> 빅토르. 아, 게임 그따구로 할래? 아, 진짜 게임 재미없게 하네. 갱도 안 오고. 서로서로 갱도 안 와. 아, 재미없어. <laughs> 아, 난 재미없단 말이야. 아, 근데 왜 갱으로 와. 갱 오는 것도 재미없어. 뭔가 십 분 동안 점화도 못 쓰고 파밍만 주구장창.
안녕하세요.
오, 밟았다. 나이스. 괜찮은데요? 아, 잠깐만. 오, 나이스. 오, 좋았다리. 잘 왔다, 그부야. 그래, 이럴 땐 와줘야지. 와우! <laughs> 어떻게 알았음? <laughs> 아니, 어떻게 알았어? 어, 들어가는 거 봤나? 어, 여기 죽은 곳에 젤리들 꿀렁거린다. <laughs> 귀여워. 밟아라. 밟아라. 아, 바로 밑인데. 오케이, 밟았고. 이러면은 쫓아가서 겁내 좁해. 그러고 뒤로 빼. 아, 못 뺐다. <laughs> 어, 들고 나쁘지 않은데요? 플래시 있으면은 킬 딸 수 있을지도? 한 번만 밟아주라. 밟는다! 안 밟네! 아씨, 왜 안 밟아? 아, 저거 밟아줘. 저거 뒤에 거, 뒤에 거, 뒤에 거. 에이, 에바지. 에이, 아니지, 아니지. 오케이. 가는 길에? 가는 길에? 가는 길에 밟아주면? 안 되나?
어림없는 소리.
아, 이거 빅토르 안 터졌어? 아, 이게 왜 맞냐고! 아니, 개사기! 오, 밟았다, 밟았다, 밟았다. 아, 근데 그냥 저 자리에서 집 가겠지. 아니, 이게 왜 닿아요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어. 무조건 여기 있어, 무조건 여기 있음. 빨리 지져보셈, 빨리. 오케이, 나이스. 아싸, 백오십 원 먹었다. 오십이 먹었다. 아니, 진짜로 저거 레이저 솔직히 좀 사기예요. <laughs> 말이 안 됨. 리안드리 이제 별로냐고? 몰라. 리안드리보다 저거 영, 저거 균열을 더 많이 가던데, 사람들이. 근데 나는 리안드리도 괜찮긴 해. 저거 버섯이, 버섯 깔기가 좀 더 편해가지고. <laughs> 레이, 레이저 제모 받아서 깨티 됐다. 어, 뭐야. 빅토르 없어요. 이미 가서 죽었네. 어쩌겠어. 오, 근데 되게 아이디어 좋다.
비눗방울로 한 거. 근데 그 와중에 <laughs> 빅토르가 밑에서 겁나 깽판 치고 있음. 뭐 어쩌겠습니까. 이미 늦은 거. 아, 리안드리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아, 고민이네. 좀 고민 좀 해보겠, 해보겠음. 근데 어차피 사이드 돌면서 뭐 하나 잘라내려면은 균열이 낫긴 한데. 음. 오, 그부가 정리 다 하네. 나 안 온다고 뭐라 할 것 같기도 하고. 오, 나이스! 나 없는데도 이겼다? 나 필요 없는 거다. <laughs> 나는 그냥 이거 미는 게 잘하는 일이다. 이게 티모지. top만 갑니다. 왜냐면 <laughs> 할 게 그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와, 씨에스 내가 제일 잘 먹었어. 어이, 천천동 골목대장. 너의 만행은 여기까지다. 내가 또 만행을 부릴 거기 때문이지. 어? 오! <laughs> 아니, 나 잡으려고 이렇게 네 명이 다 오면은? 아니, 이렇게 네 명이서 오는 건 과투자죠. 나를 잡았기 때문에 너희 팀의 소중한 원딜 광미양 씨가 위험해짐. 오케이, 죽어버렸고. 너희 팀의 세나까지 위험에 빠뜨렸다고. 어? 그냥 우리 팀이 위험에 빠진 것 같기도 하고요. 오, 괜찮은데? 오케이, 이것이 티모. 티모한테 다 어그로를 빼버렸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죠? 사일러스가 가다가 버섯 하나 밟으면 좋겠지만 죽었네요. 오, 바론 먹나? 오케이, 나 바론 먹는 거 찬성이야. 비록 내가 먹는 건 아니지만 알아서 먹도록 해. 음, 씨에스 일 등 자리를 뺏겨버렸군. 어, 좋아 좋아. 더욱더 사이드를 빨리 밀 수 있는 티모가 되었어요. 버섯 찰지다. 아, 촤라락?
안녕하세요.
어, 뭐야. 생각 안 하고 던졌는데 있었네. 야, 맞다이 까보자. 야, 이거 왜 이렇게 아프냐, 근데 레이저. <laughs> 레이저 짱 아프다. 어, 근데 쟤 마나 없다. 집 가자. 네, 이러면은 균열 나올 거기 때문에 균열 나오면 이제 맞다이 짱짱 세지죠? 어, 더블유 써도 얘네 따라다니네. 얘네를 근데 버섯으로 쓰는 거 아님? 지금 보니까 좀 잔인하네. 나는 어, 우리 팀 미드 잘하는데? 난 사이드 밀어야지. 음, 재밌다. 아이, 아. <laughs> 나 진짜 농담 아니라 top에서 내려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<laughs> 나 진짜 top을 벗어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.
뭐 상대 에코보다 딜 많이 넣었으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역시 top은 안전벨트를 잘 매야지. 진짜 라인만 먹다 끝났네. 이 단계 top? 아니 진짜 top은 게임의 승패에 진짜 영향이 일도 없어요. 뭐 빅토르가 내려가서 깽판을 치든 티모가 top에서 top만 밀든. 아 이게 게임? 오른 해볼까 오른? 어 뭐야 비케이님? 어 자랭? 가자고? 흠. Hi hi. 아 근실력 차이 뭐야. Hi hi.
원딜 가야지.
그냥 할, 할 일 없는 <laughs> 사람들의.
한국 멤버인가? 여기?